제가 오늘 정말 오랜만에 진짜 멋지게 달리는 분을 한번 만났는데,
이, 일, 출발!
I think I like it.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리햅쌤입니다. 정말 뛰기 좋은 계절인 것 같은데 요즘에 각 지역마다 마라톤 대회들이 개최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정말 오랜만에 진짜 멋지게 달리는 분을 한번 만났는데 저와 함께 지금부터 영상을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이, 일, 출발!
Swagger down the street with your red lips and funky beat. You better hold your head up to the sky. I'm gonna roll with you till the day I die. Hey, swing those hips around. Can't stop, won't back down. My ladies, short, tall, thin or wide, always down and ready to ride. One by one, billion by billion, been holding up half the sky. Raise your hand if you're ready and willing. If you know it's time. Time for a girl on time. Time, time for a girl on time. Time for a girl on time. Whether you're ready or not. Time for a girl on. Break free of history. This train is racing straight ahead. No man can do like I can. I'm the queen of the land. Haters gonna hate.
네, 안녕하십니까.
네.
전 창원에서 운동하고 있는 스물세 살 오혜성이라고 합니다. 달리기 시작한 지 한 이 년 됐습니다. 십 킬로미터는 트랙에, 트랙 만 미터가 한 삼십이 분 삼십육 초 나옵니다.
되시나요?
어, 저는 진짜 뭐 별거 훈련 안 하고 조깅 <laughs> 많이 하고, 이제 제가 개인적으로 이제 근력 운동이라든지 달리기 좀 인터벌이라든지 이런 힘든 훈련들을 개인적으로 좋아해서 그런 것들도 많이 하고, 좀 마-, 제일 많이 하는 훈련은 산에서 제일 많이 달려서 이제 그 부분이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네.
아, 동호인들이 할 수 있는 연습 간단한 거 하나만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
저 같은 경우에는 창원 진해라는 곳, 곳에 이제 살고 있는데 이제 그쪽 뒤에 보면 산이 이렇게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이게 임도길로 해서 up down 있는 그런 뛰기 좋은 산도 있고, 아니, 능선으로 뛸 수 있는 코스도 있고, 이제 봉, 시루봉이라고 이제 크게 이제 겨-, 고-, 경사를 뛰는 그런 코스도 있고, 이제 겨-, 지역에 있는 환경마다 이제 다를 것 같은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임도길 거기서 이제 스피드 훈련도 주로 많이 하고, 그리고 이제 uphill 훈련을 하면서 이제 근력 운동도 많이 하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제 자기 상황에 따라서 산에서는 이제 빨리 뛴다는 생각보다는 천천히 이렇게 뛴다는 생각만 해도 운동이 많이 돼서 그런 부분이 이제 로드로 내려왔을 때도 이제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음. 대부분의 동호인들이 달리기 이외에 근력 운동을 좀 등한시하는 경향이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 어떤 근력 운동을 대표적으로 한번 꼽아 주실 수 있나요?
하체 훈련 같은 거 스쿼트라든지 버피라든지 스쿼트 점프 특히 이런 것들을 개수를 많이 늘려서 실시하는 편이고요.
네.
옛날에는 중량 훈련들을 되게 많이 했었는데 이제는 좀 개수 위주로 막 스쿼트 같은 경우에는 백 개, 이백 개 이런 걸로 해서 다섯 세트 이런 걸로 많이 하고, 하체 훈련도 그렇고 코어 운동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럼 대부분의 근력 운동이 맨몸 운동이네요.
네, 맞습니다.
맨몸 운동이고 몸의 기능을 좀 더 살릴 수 있는 그런 운동인데 그 중에서도 하체 훈련을 집중적으로 하고 계시고 실질적으로 트랙에서 하는 스피드나 인터벌, repetition 같은 것보다는 기초 조깅 하고 산 타는 거.
네, 그런 훈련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예.
산에서 하고 평소에 조깅을 제가 출퇴근하면서 조깅을 되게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 그런 거 할 때는 무조건 페이스 한 육 분에서 육 분 삼십 이런 걸로 한 시간 중 그렇게 하면 심박수가 거의 백십, 백이십 이 정도 됩니다.
음. 아. 네. 네.
평일에는 그런 걸로 하고 이제 근력 운동하고 주말에 이제 산 뛰고 십 에서 삼십 킬로미터 정도 이런 훈련을 되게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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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다면은 개인적으로 텐 케이의 목표 기록이 있나요?
네. 개인적으로 삼십일 분대를 빨리 찍-, 찍어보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네. 그러면 딱히 다른 육상 코치나 육상 아카데미에서 교육받은 적은 없나요?
네, 하루에서 그냥 다 같이 모여서 클래스하는 그런 것들은 간간히 주변에서 하면 신청을 하는 편이고, 웬만한 거는 뭐 유튜브를 본다든지 그냥 혼자 하거나 저희 스승님 김영락 선배님한테 직접 배우면서 운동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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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김영락 선배님이라는 레전드가 뒤에 또 계셨군요.
네, 맞습니다.
충분히 조언을 구할 수 있는 우리 창원에서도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고 하프 코스에서도 굉장히 유명하신 분인데 조언이나 여러 가지 팁들을 얻으면서 훈련하고 있군요.
네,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인터뷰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대회장에서 항상 좋은 결과, 좋은 기록 기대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